학교마다 새 학기가 시작되면서 학생들은 분주한 생활을 이어가고 있을 텐데요. 남다른 분위기 속에서 일 학년을 맞이한 학생들이 있습니다. 다문화 학생들이 절반 가까이 되는 학교, 친구가 귀하다는 산골 학교의 분교도 있는데요. 일 학년 학생들의 새학기 모습을 화제현장 이곳에서 취재했습니다.
전교생이 열여덟 명뿐인 옥천의 산골 분교.
우리 학교 이름은 무엇일까요?
동의초등학교.
어이구, 잘했습니다. 그러면 거기다가 동의초등학교 한번 써보세요.
올해 일 학년에 입학한 신입생은 두 명. 병설 유치원 때부터 함께 해온 친구입니다.
저는 일 학년 오혜성이입니다. 저는 일 학년 전유라입니다.
반에 친구가 이렇게 두 명이에요?
얘가 이 번이고 제, 얘가 이 번이에요.
도시처럼 북적이진 않지만 육 년을 함께할 단짝 친구. 교사들의 관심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.
학생들이 좀 다양한 교육 환경을 접할 수 있도록 많은 체험활동 지원이나 방과후 활동 지원을 통해서 진로교육뿐만 아니라 뭐 학력 향상까지 연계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가족 같은 분위기에서 동네 형, 언니와 함께 정감 넘치는 학교 생활을 시작합니다. 다양한 국적의 친구들과 출발하는 일 학년도 있습니다.
안녕, 내 이름은 이서연이야. 반가, 만나서 반가워. Меня зовут Рома, я хочу стать поваром, футболистом, тэквондистом. Все. Меня зовут Максим, здравствуйте. Я люблю кошек.
일 학년 신입생 아흔 명 가운데 절반 가까운 마흔두 명이 다문화 학생. 러시아, 우크라이나, 카자흐스탄 등 열두 개 국적의 아이들이 한 교실에서 새 학기를 시작합니다. 친구들과 소통하기 위해 한국어 학급이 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
어, 저희 학교는 이제 다른 학교랑 다르게 다문화 학생들이 많이 있어서 어, 일 학년 수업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중언어 강사 선생님도 같이 오시고 또 다문화 수업도 외부에서 많이 지원이 와서 진행되고 있고요.
수업 시간엔 이중언어 강사와 원어민 보조교사가 함께 학생들의 소통을 돕기도 합니다. 낯선 학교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아이들을 위한 맞춤형 수업입니다.
А ты можешь найти, где твое место тут? Видишь, тут вот место учителя, наверное, видишь, доска, тут вот сзади. А где твое место? Попробуй найти.
Я тут.
Тут?
모든 것이 서툴지만 하나하나 배워가는 새내기 학생들.
선생님 잘 도와주셔?
네, 이, 나는 또 추워 공부.
공부도 좋아?
네.
어렵지 않아요?
안아요.
언어, 전통, 예술 등 다양한 나라를 아우르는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어, 처음에는 말이 안 통했는데 어, 이제 이제 어, 친구들이 말이 통하는 것 같아요. 오. 통하니까 좋아요.
새로운 시도로 다문화 교육의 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
한국어도 서툴고 또 환경도 낯선 곳이기 때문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다각적으로 교육청에서 지원한 시스템이나 인력을 잘 활용해서 촘촘하게 지도를 하고 있는데요. 모든 아이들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교실은 다양한 변화 속에서도 활기를 더해가고 있습니다.
기역.
기역.
이거 따라서 하나, 둘. 자, 해보세요. 시작. 하나, 둘. 다시.
이, 은, 은, 이,
디귿.
여덟 살 아이들의 가슴 속엔 소중한 꿈들이 피어나고 있습니다.
캐릭터 제작자가 되고 싶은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있는데 그게 영화나 이런 걸로 안 나와서 나오, 나오게 하려고.
저는 우주 비행사가 꿈이에요. 지구를 보고 싶어서요. 친구들아, 우리 공부도 하고 사이좋게 지내자.
푸르른 봄, 학교에 첫 발을 딛게 된 신입생들의 꿈이 무럭무럭 자라길 바랍니다.